안녕하세요. 와이레디의 윤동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일입니다.
네, 계속해서 여러분들 재미있는 강의 들으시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오늘 또 어떤 재미있는 단어 준비하셨나요?
자, 오늘은요, 좀 레저, 여가 생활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가 생활에 대해서.
네.
오케이.
네. 여가 생활 하려면 어디 많이 가나요? 우리가?
여가 생활 하려면은 바다 많이 가고요.
네. 바다도 가죠, 바다. 또 어디 또 가요?
산도 가고요.
산도 가고요.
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어디 많이 못 갈 때는 또 체육관 가서 운동도 좀 하고요.
그렇죠. 뭐 놀이동산 가기도 하고.
예, 그렇죠. 여가 생활이라는 게 뭐 한도 끝도 없잖아요. 자, 오늘 여가 생활에 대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첫 번째. 자, 우리 요거는 뭐 한자가 없습니다.
네.
くらげ야, くらげ.
쿨하게.
네, 요거는요. 뜻이 해파리야, 해파리.
해파리?
해파리는 바다가야 있잖아, 바다.
그쵸.
자, 바다를 쫙 가시면 돼요. 여가 생활하려고. 바다를 쫙 가서요.
네네.
저기 보면 여기 해파리들이 있어요.
아, 죽은 애들 많아요.
예, 죽은 애들도 있고, 뭐, 떠다니는 애들도 있어요. 산 애들도 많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해파리라 그래요.
오.
해파리. 해파리는 또 어떻게 외우냐면, 해파리 어때요?
네네네. 네네네.
속이 뻥 뚫려서 다 보이죠?
그쵸.
투명하죠?
네.
애들이 아주 시원하잖아요? 쿨하게. <laughs> 아주,
쿨하게 시원하다?
쿨하게. 아주 딱 보면 쿨하잖아요.
예, 속 다 보이고 그냥.
쿨합니다. 예, 쿨하게 살자.
예. 예.
쿨하게.
쿨하게.
네, 쿨하게. 바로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네, 이게 바로 해파리예요. 외울 수 있죠?
해파리. 외울 수 있네요.
어휴, 너무 쉽잖아요.
요건 뭐, 암기만 되네.
예, 예.
해파리.
말 그대로 하시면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다음, 이것도 또 오늘 한자 없습니다.
네.
한자 없으니까 기분 좋죠?
<laughs> 괜찮네요.
좋잖아요? なじむ.
나, 지무.
なじむ. 자, 이 뜻은 친숙해지다. 뭐 한글이니까, 친숙해지다.
아, 네.
자, 뭐 어떻게 해서 이거 친숙해지냐면요.
친숙해지다.
이렇게 친숙해지는 거예요.
음, 음,
자, 어떻게 보냐면, 자, 이게, 야, 전화로?
음,
야, 너 어디야?
음.
나 지무.
그럼 뭐죠?
<laughs> 아, 나 지금 체육관이라고, 지무.
어.
짐.
아, 영어 짐.
<laughs> 예, 예, 짐.
아이, 진짜.
어디니? 나 지무.
나 지무야.
나 지무야. 나 지무.
<laughs> 어,
응, 나 지무야. 친숙해졌죠. 친숙해진 사이가 아니면 그런 말 못 하거든요. 나 지무.
어, 어, 막, 어, 네.
빨리 와. 야, 너도 빨리 와. 응, 아, 친숙한 사이라는 거예요. 예, 친숙해지다. 자, 오늘 그 여가생활 체육관도 한번 좀 나와봤어요.
친숙해지다.
운동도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어떻게 괜찮죠?
자, 쿨하게.
쿨하게 하세요, 쿨하게.
그러게요, 쿨하게.
자, 말이 좀 안 되더라도 쿨하게 인정해 주세요.
예. 그러게요.
네, 쿨하게, 해파리 인정해 주시고요.
쿨하게 한번 해파리로 인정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디야?
네. 나 지금 뭐.
<laughs> 어떻게 친한 사이잖아요. 친한 사이면 나 지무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아, 저요, 저요 이러면서 이래야죠.
아유, 어, 음, 음,
아, 나 지무. 아, 빨리 와. 너도 같이 운동하자. 아, 나 지무.
네,
나 이렇게 친숙해지다.
네, 네, 네.
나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오케이. 여러분들 뭐 딱 뭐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더라도 쿨하게, 쿨하게 <laughs> 인정해 주시기 바랄게요.
아니, 저 이거 쿨하게 인정해 주세요. 이거 아닌데가 이거 안 나오죠.
예, 그렇죠.
이 정도면 뭐 100%예요.
아, 우리 이제 구독자 사이에, 예, 그렇죠.
예, 억지를 부리거나 뭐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친숙해야죠.
예, 그러면 그렇죠.
예, 나 지무. <laughs> 예, 자, 그러면 예문 한번 들어가시죠.
그렇게 해주면 돼요. 자, 네.
네.
くらげのいる. 자, 해파리가 있는.
파리가 있는.
우리 이게 の있죠, の.
네네.
の도 의라는 거 말고요. 이가로도 써요. 그 다음에 해파리가 いる가 있다잖아요.
네네.
있는 하면서 뒤로 넘기세요.
네.
자, 요거는 발음을 자, 숫자니까요.
네.
스이라고 발음하고요.
스이.
그 다음에 그 족자잖아요.
네.
족자니까 ぞく.
수조쿠. 스이조쿠.
스이조쿠.
네.
그 다음에 관자니까 館.
스이조쿠. 스이조쿠칸.
네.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뜻이 뭐예요?
수족관이죠.
수족관이죠. 그러면 해파리가 있는 수족관.
해파리가 있는 수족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아.
くらげのいる水族館.
갑자기 오늘 해파리 냉채 먹고 싶네요.
해파리.
네.
아이, 맛없어요.
쿨하게 한번 먹는 거 어때?
아, 싫어요.
아, 싫어요?
<laughs> 해파리 어떻게 먹어요, 해파리를.
해파리 냉채 맛있는데.
뭐 그런 거예요?
예.
먹어본 적이 없어갖고요.
중국집 가가지고 해파리 냉채 한번 딱 시켜가지고 먹으면 아주 쿨할 것 같아요.
아, 그랬어요. 중국집에 가는 건 좋아요.
네.
다른 거 먹으면 되니까. <laughs>
<laughs> 오케이, 다음 예문요.
네, 다음 것은 뭐 다 아시는 겁니다.
네.
新しい.
따라시.
자, 그러니까 新しい. 근데 新しい는 뭐예요?
새거.
자, 그 새롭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新しい 새로운, 그 다음에 환경에, 환경 발음하면요, 環境라 그래요.
네. 네. 칸쿄.
네, 環境입니다.
환경 칸쿄.
네. 자, 이게 잘 쓰는 게 좀 어렵습니다.
네.
環境になじむ.
아하.
자, 그럼 어떤 의미예요?
칸쿄니 나지무.
새로운 환경에 친숙해지다.
네. 환경에 친숙해지다.
자, 친숙해지다 어떻게 한다고요?
아하. 네.
なじむ.
나지무.
네, 친숙해지다 다시요.
나지무. 나지무.
なじむ, なじむ, なじむ.
네. 나지무. 나지무.
자, 우리 학생 중에 재무가 있죠?
<laughs>
<laughs> 나 재무.
재무가 학원에 너무 친숙해졌어요.
<laughs> 예, 나 재무야.
공부 잘 안 하려고 그래.
네, 공부를 안 해요. 아, 너무나, 너무하네, 재무가.
네.
아이.
재무야, 공부 열심히 하자. 선생님 방송까지 이렇게 재무 응원한다. 재무 화이팅!
재무 재미없다. <laughs> 재무, 재미없어요.
네.
네. 新しい環境になじむ. 새로운 환경에 친숙해지다.
환경에 적응. 아하. 뭐 적응한다 이렇게 해도 괜찮나요?
네. 안 됩니다. 자, 무조건 친숙해지다.
안 돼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럼 바꿔버리면 뉘앙스가 달라져요.
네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